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최신 혁신 사이버캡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완전 자율주행을 위해 설계된 테슬라의 첫 번째 차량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최근 소식에 따르면 테슬라는 이 차량을 연간 이백만 대나 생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숫자죠. 그럼 지금부터 사이버캡의 최신 소식과 그 의미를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사이버캡의 자율주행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부터 볼까요? 최근 기가 텍사스에서 촬영된 사진을 보면 사이버캡이 이제 추적 차량 없이 테스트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자율주행 차량 뒤에 사람이 운전하는 차가 따라다니며 안전을 확인했는데요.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이건 사이버캡이 기가 텍사스 안에서 스스로 안전하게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똑똑해졌다는 뜻이죠. 여러분, 이게 미래교통의 시작 아닐까요? 다음은 사이버캡의 생산 방식입니다. 테슬라 씨이오 일론머스크는 사이버캡 생산 라인이 마치 고속 전자제품 생산 라인처럼 운영될 거라고 밝혔어요. 이건 테슬라의 특별한 언박스드프로세스 덕분인데요. 차량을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연간 이백만 대라는 목표도 가능해진 거죠. 게다가 기가 텍사스뿐만 아니라 여러 공장에서 생산할 계획이라고 하니 테슬라의 야심이 정말 대단하죠. 마지막으로 사이버캡의 디자인 소식입니다. 최근 사진에서 사이버캡 창문에 매우 짙은 틴트가 적용돼 내부가 거의 안 보인다고 해요. 예전엔 반투명 틴트로 살짝 보였던 것과 달라졌죠. 심지어 올 이월에는 스티어링 휠이 달린 사이버캡도 목격됐다고 합니다. 이 변화들은 테슬라가 계속 디자인과 기능을 업그레이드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여러분은 최종 사이버캡이 어떤 모습일 것 같나요? 오늘은 테슬라 사이버캡의 자율주행 테스트, 혁신적인 생산 방식, 그리고 디자인 변화를 알아봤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로보택시가 아니라 테슬라가 꿈꾸는 미래 교통의 상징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